안녕하세요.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기본적인 뼈대 작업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아랫부분에 있는 잡석 다짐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레이어가 마감선 상태이고 offset. 자, 레이어는 커런트로 변경을 하고, 자, 먼저 버림 콘크리트 두께만큼 offset을 합니다. 자, 다음은 잡석 다짐 두께만큼 offset을 합니다. 자, 다음 이 부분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트림을 이용해서 자, 잘린 부분은, 즉 길이가 짧은 부분은 연장을 시켜주고 길이가 너무 긴 부분은 이렇게 잘라서 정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닥 슬래브 아래쪽 부분 작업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인조석 현장 물갈기 부분의 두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백. 자, 이와 같이 평행 복사를 하고 다시 offset 삼십만큼 이렇게 평행 복사를 합니다. 자, 이 부분 트림을 이용해서 선 정리를 합니다. 자, 다음 부분들은 fillet, multiple을 이용해서 선을 연결하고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온수파이프 난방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인을 이와 같이 각각 연결시켜주고, 자, 몰타리 장판지 마감 두께만큼 offset을 합니다. 자, 다음 바닥 단열재 두께만큼 offset을 하겠습니다. 자, 필렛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 정리를 하고, 자, 반대편 오른쪽 부분도 동일한 방법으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온수파이프 작업입니다. Offset 백이십오만큼 먼저 평행 복사를 하고 다시 offset 오십만큼 평행 복사를 합니다. 교차점에 반지름이 십인 원을 그리고 이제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Trim을 이용해서 선을 정리하고 가운데 부분의 선을 중심선으로 변경한 후 스케일 명령을 이용해서 두 배로 키워줍니다. 자, 이제 array를 해줍니다. 에이알, 자, 선택을 하고 Path, Path Curve를 선택한 다음 Between, 즉 간격은 이백오십을 지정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적용한 다음 현재 레이어를 마감선 이로 바꾸고 자, 선을 그어서 연결한 다음 복사 명령으로 다음과 같이 카피합니다. 자, 다음 Trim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하나씩 건너뛰면서 중간 부분 잘라서 연결된 부위와 연결되지 않은 부위를 표현을 해줍니다. 자, 이제 이쪽 부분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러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대칭 복사를 하고, 자, 필요 없는 선을 정리한 후, 자, 이 부분에 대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쪽 부분부터 연결된 부위를 복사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렇게 이동시킨 다음 카피를 이용해서 끝부분도 다음과 같이 복사를 합니다. 자, 다음 필요 없는 부분은 트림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닥 슬래브 아랫부분의 구조와 그리고 인조석 현장 물갈기의 두께 설정, 다음 온수파이프 난방 구조 부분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번엔 반자 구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벽의 경계를 만들어 놓고 중심선 레이어를 자물쇠를 채웁니다. 다음 현재 레이어가 마감선인 상태에서 다음과 같이 선을 그려서 연결시킨 다음 offset 오만큼 위로 복사를 합니다. 이 두께는 합판위 천정지 마감 두께입니다. 다음 offset 사십오만큼 평행 복사하고 offset 삼십육만큼 평행 복사합니다. 반자 틀의 두께와 다음 반자 돌림의 입면 두께입니다. 자, 다음 레이어를 입면으로 변경 후 이제 반자 틀의 단면과 반자 돌림의 단면 부분을 작업하겠습니다. 자, array를 하기 전에 먼저 벽체 부분을 트림으로 잘라서 경계를 확실하게 해줍니다. 현재 레이어를 단면으로 변경을 하고 rectang 명령을 이용해서 가로 세로가 사십오인 반자 틀의 단면을 그리고 다시 가로 세로가 삼십육인 반자 돌림의 단면을 그립니다. 자, 다음 이렇게 사선을 하나씩 그려주고 레이어를 변경해 줍니다. 이제 각각의 위치에 이동시켜 줍니다. 다음 array 하기 전에 처마 반자 부분을 만들고 하겠습니다. 자, 카피, 이렇게 끝부분에 복사를 합니다. Trim, cutting edge 지정한 다음 자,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주고 각각의 단면을 다음과 같이 복사해서 처마 반자를 완성합니다. 자, 이제 반자틀 부분 작업하겠습니다. 에이알, 자, 선택한 다음 패스를 이용해서 간격은 사백오십 간격으로 이렇게 복사를 합니다. 자, 끝부분에 하나 복사해서 이렇게 작업을 끝내고 다음 반자 돌림의 단면도 반대 방향으로 이와 같이 복사를 합니다. 자, 다음은 달대와 달대받이 작업을 하겠습니다. 레이어를 입면선으로 변경한 후 선을 하나 그려주고 offset 사십오만큼 평행 복사를 합니다. 자, 이제 복사된 선과 이 두 개의 선을 이용해서 구백 간격으로 다음과 같이 복사를 해줍니다. 다음 extend 명령을 이용해서 이렇게 늘려주고 이제 달대받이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가로가 육십, 세로가 구십인 사각형을 그린 다음 자, 라인으로 대각선을 그려주고 선의 레이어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다음 하나의 달대받이를 이렇게 위치시킨 다음 방금 완성한 달대받이를 다른 위치에도 다음과 같이 복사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단열재의 두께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열재의 두께는 지문에 지붕 단열재의 두께는 백팔십으로 되어 있으므로 offset 백팔십만큼 이렇게 평행 복사를 하고 이제 선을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자 구조 부분 작업을 끝냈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